네, 안녕하십니까. 참맛TV 초보 유튜버 이동범입니다. 자, 오늘은 아, 옛날식 불고기를 한번 여러분하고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여러가지 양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과 가장 기본적인 재료로 어, 하는 방법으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앞으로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재료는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버섯이라든지 또는 새송이 버섯이라든지 양파라든지 또는 파채라든지 여러가지 여러분 기호에 맞춰서 어, 야채는 무엇이든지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에, 양배추를 이용해서 전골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어, 굉장히 아주 맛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옛날식 국물 불고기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촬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우 불고기거리 예, 준비해 놨습니다. 썰어서 육절기로 썰어서 예, 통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예, 무게는 사 점 오 킬로그램, 어, 부위는 우둔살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될 수 있으면 불고기는 예, 우둔살이나 아니면 설깃 또는 설동, 예, 요 세 가지를 주로 불고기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예, 등급은 일 등급입니다. 한우 일 등급. 그래서 오늘은 예, 한우 불고기 양념하는 걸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양념을 하시기 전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핏물을 빼줍니다. 어, 물에 잠깐 담갔다가 예, 핏물을 빼주, 뺀 다음에 예, 어느 정도 핏물을 뺀 다음에 예, 꼭 짜서 양념을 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 이거 불고기 같은 경우에 그냥 재게 되면 나중에 이걸 구울 적에 핏물이 빠져나와 가지고 아주 걸쭉하게 거품도 일어나고 찌꺼기가 아주 지저분합니다. 또 먹을 때도 식감이 아주 텁텁한 맛이 나요. 예, 그래서 예, 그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잠깐 찬물에 잠깐 담가서 핏물을 잠깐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찬물에 물을 받아 가지고 핏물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 불고기 나중에 이제 고객님들한테 제공을 하실 적에, 예, 요 불, 불고기 양념을 한 거에, 예, 용기에 담은 다음에 따로 또 불고기 육수를 또 제공을 해드려야 됩니다. 예, 그걸 양념용, 어, 불고기 양념용 육수와, 예, 손님들께, 예, 제공해야 될 육수를 따로따로, 어, 양념하는 걸 오늘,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고기를, 음, 뭉친 것을 이렇게 다 풀어줍니다. 그래야 핏물이 빨리 빠지게 되죠. 그래서 너무 오래 담그시면 안 돼요. 핏물이 또 너무 빠지면, 예, 고기가 맛이 없습니다. 특히 신선한 고기는 우리가 육즙 맛이라 그러죠. 예, 그게 그 육즙 맛이 칠십 퍼센트가 이 피맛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너무 신선한 고기 같은 경우에는 냉동되지 않은 고기는 너무 오랫동안 담그지 마시고 한 십 분에서 이렇게 다 덩어리를 풀어준 다음에 십 분에서 이십 분 동안만 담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기를 꽉 짜가지고 양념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깐 담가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이제 물에 담갔던 불고기를, 불고기감을 이렇게, 음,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기를 꽉 짠 다음에 이제 양념을 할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서 물기를, 예, 완전히 제거하셔야 됩니다. 꽉 짜, 짜서, 예, 물기 없이, 예, 통에 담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예, 양념을 세팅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배 사백 그램입니다. 양파 삼백 그램, 자, 진간장 일 리터, 자, 후춧가루 십오 그램, 자, 깨소금 이십 그램, 자, 이건 미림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자, 이건 마늘 삼백 그램입니다. 자, 마늘과 배 그리고 양파는, 예, 믹서를 할 겁니다. 믹서를 해서 이제 양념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아까 전에 간장 일 리터였죠. 지금 여기에 간장 일 리터에 물 칠 리터를 섞어 배합을 해 놓은 겁니다. 이 통이 간장 일 리터에 물 칠 리터, 간장과 물의 칠 대 일 비율입니다. 자, 이 통은 이제 불고기 양념할 거 아까 보셨다시피, 음, 핏물을 제거하고 꽉 짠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지금 물을 잡아놨죠. 아까 재료 설명에서 아까 재료 설명에서 예, 설탕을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에 설탕 음, 사백 그램입니다. 황설탕입니다. 자, 여기에 육수에 여기 설탕 넣었습니다. 설탕 사백 그램에 자, 아까 양념 네, 갈은 거 넣겠습니다. 그래서 배, 마늘, 양파 이렇게 갈은 겁니다. 그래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그다음에 자, 미림까지 넣겠습니다. 자, 미림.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후추, 네, 후춧가루 통이 아주 딱 맞게 맞춰졌네요. 네, 조금 넓은 그릇을 사용하시면 좋겠죠. 네. 자, 요즘엔 옛날처럼 그렇게 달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조금 이렇게 단맛이 덜 나게, 예, 옛날에는 지금 간장 일 리터에 설탕을 사백 그램 넣었죠. 예, 그전에는 간장 일 리터면 설탕이 일 킬로그램가 들어갔습니다. 아주 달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달게들 하면 이제 말이 많이 나오죠. 네, 옛날처럼 이렇게 달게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이게, 예, 불고기가 사 킬로그램, 사 점 오 킬로그램라 그랬죠? 근데 이 육수를 여기에 다 넣는 게 아닙니다. 이 육수는 고기 양의 절반에서 육십 퍼센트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고기 무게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래서 저는 여기에 지금, 에, 요거 양념을 이 리터만 넣겠습니다. 이 리터만. 네. 네, 이렇게 해서 이 리터. 그럼 고기가 살짝 잠길 정도로, 예, 육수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기가 육수가 골고루 스며들게끔, 예, 여기 이렇게 고기 무게의 절반만 넣어도 고기가 이렇게 살짝 잠깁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고기에서 또 수분을 빨아들여요. 그럼 국물이 나중에는 거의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재놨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이 들어오면 요 고기를 별도로, 예, 용기에 담아서 이제 버섯이라든지 뭐 갖가지 이제 야채, 양파 또는 이렇게, 예, 파채를 썰어서 썰으셔가지고 위에다 수북히 푸짐하게 장식을 해주세요. 팽이버섯 같은 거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있는 국물은 될 수 있으면 담지 마시고 국, 고기만 건져서 담으신 다음에 이 육수로, 이 육수로, 요 만들어 놓은 육수를 나중에 보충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손님이 고객님께서 드시면서도, 예, 이렇게, 예, 육수가 부족할 때 이 육수를, 예, 만들어 놓은 육수를 이렇게 해서, 예, 서빙을 해드리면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제가 빠뜨린 게 있죠? 예. 자, 깨소금.
자, 깨소금도 그다지 이렇게 여기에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예, 불고기 판에 이제 담아서 나가실 적에 참기름도 여기다 넣지 마세요. 참기름도 될 수 있으면 고객님한테, 예, 용기에 이제 담아서 세팅해서 나갈 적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한 바퀴만 싹 돌려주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예, 세팅을 해서, 어, 나갈 수 있게 해, 해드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우 불고기 양념 오늘 해봤습니다. 한번 집에서도 간단하게 한번, 예, 만들어서 드셔보십시오. 아주 달지 않고 담백하니 맛있습니다. 야채는 어떤 것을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기호에 맞춰서, 어, 내가 좋아하는, 어, 야채 곁들여서, 어, 뭐 전골식으로 드셔도 되고 자박자박하게 졸이듯이 드셔도 되고 아주 맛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